안녕하세요. 오늘의 컬처 리포트는 영화 토크로 열어보았는데요. 여러분 한 번쯤 어릴 때 읽어보았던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기억나시나요? 이번 중남미 영화제를 통해서 이 책을 다시 한번 영화로 만나보았는데요.
영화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는 브라질 작가 조제 마우르치 바스콘셀루스가 발표한 소설이 영화화된 것인데요. 작가의 유년 시절을 담은 자전적 소설로 그가 유년 시절을 보낸 브라질 상파울루의 근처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Que ninguém gosta de mim.
하루가 멀다 하고 말썽을 피우는 주인공 제제는 가난하게 사는 가족들에게 냉대나 매질을 당하곤 해요.
Entra aí, vai, eu te levo para a escola.
이 영화는 그런 철부지 제제가 포르투갈인인 포르투갈을 만나고부터 가족들에게서 배우지 못했던 사랑하는 방법을 알아가기 시작하며 벌어지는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상업 영화 속의 중남미는 푸른 바다를 끼고 있는 파라다이스와 법과 질서가 없는 무법천지 두 극단적인 이미지로 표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화제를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은 그것도 사람이 사는 곳이고 그리고 가족을 중시한다는 점에서 아마 우리나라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그럼 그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오늘 제 의상 어떠세요?
라틴 아메리카의 정열적인 느낌이 느껴지나요?
한국과 중남미의 문화교류 기간 동안 많은 행사가 열렸는데요. 저는 라틴 아메리카 문화를 만나기 위해 이곳 영화의 전당에 왔습니다. 미술로 만나보는 라틴 아메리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영화의 전당 비프일에서 진행되었던 한국 중남미 미술 교류전에서는 세계적으로 활동하는 60여 명의 라틴 작가들의 작품 200여 점과 한국을 대표하는 작가들의 작품을 함께 전시했었는데요.
이 그림 좀 보세요. 이 작품은 오스왈도 가야사민이라는 작가가 그린 작품인데요. 여러분은 이 그림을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 나나요? 그러니까 피카소의 그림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 작가에 대해 알아보니까 라틴 아메리카의 거장이자 에콰도르의 피카소라고 불린대요.
독특한 작품 하나가 제 눈을 사로잡았는데요. 마침 전시장에 와 계신 작가분을 만나서 그녀의 작품들에 대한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자의 머리카락에 보면 꽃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상징하는.
So through this piece, I want to bring awareness about the importance of education for women, and because I believe that education is the only road to freedom. For example, Many young girls especially, of course we all have dreams and love is important, but they think that they can fix all the problems by just getting married to someone who will support them. But I think that that's only temporary, because it's important to have your own education and your own goals and follow your own dreams so you can be independent on any situation. Yeah, it's about <laughs>
네. 미술관에 많은 그림이 있었지만 라틴 아메리카 느낌이 가장 많이 나는 그림을 하나만 고르라면 저는 제 뒤에 있는 이 그림을 고를 것 같아요. 제가 비켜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감상해 보세요.
아르헨티나의 작가 클라우디오 로군콜리의 Today's the Day라는 작품인데요. 이미지를 편집하고 드로잉하는 방식으로 사진, 페인팅, 디지털 미디어를 균형 있게 조정하는 그만의 작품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전시장에 오면 기념품을 빠뜨릴 수 없죠.
짠! <laughs> 아까 미술관에서 엽서 두 장을 샀어요. 어떤 게 더 예뻐요? 이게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예쁜 거 제가 줄게요. <laughs> 챕터 2에서는 이제 사진전에서 라틴 아메리카를 만나볼 거예요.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하늘 연극장 로비에서는 중남미 사진전이 열렸었는데요.
다른 사진들도 다 인상 깊었지만 저는 이 사진이 특히 끌리네요. 여기 있는 한국 사람이 콜롬비아의 카니발에서 셀카봉을 들고 사람들과 같이 찍은 모습이에요. 저도 같이 여기서 어우러져서 찍어볼까요? 찰칵! 이 작품은 사진전에서 대상을 받은 작품이에요. 제목이 보면 미항에 내린 스테로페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스테로페스는 제우스에게 번개를 만들어준 외눈박이 거인이라고 합니다. 아름다운 항구에 내린 이제 스트레페스라고 표현을 한 것 같은데 이 작가 덕분에 순간적인 이런 아름다움을 제가 볼 수 있게 됐네요. 대상 받을만 하지 않나요? 이런 순간적인 걸 딱 포착을 해서 찍은 게 놀랍습니다. Good! 똑같나요? <laughs>
이외에도 많은 작품들이 중남미의 특성이나 자연, 문화, 인물들과의 교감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하늘 연극장이에요. 챕터 3에서는 공연으로 라틴 아메리카를 만나볼 텐데요. 표가 있지롱. <laughs> 좌석 배치도를 볼게요. 우리 1층 B열이에요. 여기 3층이에요. 내려가야 돼요.
라틴 선즈쇼는 바라노아 공연단의 공연으로 시작되었는데요.
바라노아 공연단은 다양한 음악 장르를 아우르는 다채로운 구성을 목표로 하는 순수 공연단체로 국내외 주요 행사의 특별 게스트로 초청되곤 한답니다.
리듬이 되게 경쾌해요. 스텝도 빠르고 한국 전통 춤과는 다른 느낌이네요. 화려해요. 의상도 화려하고 스텝도 빠르고.
콜롬비아의 자랑으로 불리는 바라노아 공연단은 콜롬비아인들에게 음악 및 평화의 상징이 되었다고 해요.
<laughs> 어때요? 라틴 아메리카 춤 같나요? 무척 신기하고 경쾌했어요. 스텝이 빨라서 그런지 심장박동수도 막 빨라지는 것 같고. 다 같이 한번 출까요? Shall we dance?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라틴 아메리카 문화들을 다 둘러봤으니까 맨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당연히 먹는 거겠죠? 먹는 거 하면 제가 또 빠질 수 없잖아요. 다 맛있게 먹을 거예요. 일단 먹기 직전에 멕시코 요리 전문점 음식점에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멕시코 느낌 나지 않나요? 뒤에 보면은 선인장 아저씨가 웃고 있어요. <laughs> 음식은 제가 지금 주문이 다 된 상태인데 보여드릴게요. 하나하나. 이거는 야채 요리 소스 뭐 다 돼 있어요. 다양하죠? 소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되네요. 그 다음 고기. 피망하고 양파하고 되게 맛있게 보여요. 고기가 또 두껍죠. 그 다음은 볶음밥. 그 다음에는 싸먹는 또띠아. 싸서 먹는 거를 여러분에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선반에 올릴게요. 네, 보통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또띠아라고 부르지만 싸먹는 행위 자체가 타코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싸먹는 행위 자체 타코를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손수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볶음밥을 이렇게 올리고, 전 입이 작아서 좀 사이즈를 작게 할게요. 입이 크신 분들은 밥 더 올려도 돼요. <laughs> 양파랑 피망을 잘 안 집히네. 양파랑 피망을 올리고
제가 잠시만요. 조금만 돌릴게요. 여기 이 소스 보이세요? 이 소스는 멕시코 음식의 대부분에 쓰여요. 이게 지금 화이타라는 음식인데 화이타라는 음식 말고도 이 소스는 좀 자주 쓰이거든요. 이거를 올릴게요. 그 다음에 이 소스를 올리고 그 다음에 돌돌돌돌 말아서 다음 주도 컬처 리포트 기대해주세요.